동영상을 찍게 된 파이어, 현서, 메시님과 스티브, 어, 현호님과 같이 동영상을 찍겠는데요. 오늘은 전쟁 맵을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이거 뭡니까? 네, 이건 현우 씨가 직접 제작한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자, 팀 짜시죠?
네.
네?
팀은, 팀은, 어, 가입, 네.
이 대 삼으로 해야 되겠는데요?
네.
네, 지금 다섯 명입니다.
어, 튕겼어요.
아니면
튕겼어요.
자, 팀은 짜졌, 자, 팀은 짜졌습니다.
네.
네.
우리 다이아 팀 가겠습니다.
네.
네, 저, 네, 저 금팀
야, 얘들아, 나 따라와.
근데 저 튕겼는데
가겠습니다.
일단, 잠시만 타임!
안 들어가요.
여기서, 여기서 나무 캐시고 가세요. 나무, 나무.
잠시만요. 저 튕겼는데 안 들어가져요.
수고하세요.
수고.
나무 여기서 좀 캐세요.
네, 알았어요. 또. 어, 누가, 어, 다른 사람을 공격했는데요?
그니까요, 저 공격당, 아유, 제 거예요.
네, 들어왔어요.
나야, 그 오빠 건데.
네.
네, 파이어님 빨리 오십시오.
네, 카, 나무 캐고 있어요.
네.
저 나무 열 개입니다.
열 개만요?
아니요, 마음대로요.
이십 개씩 캐시죠?
아니요, 싫어요. 그건 마음대로예요.
저 님한테 안 물어봤는데.
모두한테 물어봤잖아요.
미, 메시님한테 물어보는데.
나무는 몇 개 캐실 겁니까? 네, 저보다 마크 더 잘하시니까 마음대로 하십시오.
네, 메시님 그러면 저희랑 이십 개씩 캐시죠?
메시님, 메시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네? 메리님.
모르겠어요. 저 근데
<laughs> 아, 메리님.
네, 여기서 지금 현서님이 마크 제일 초보입니다.
너도 초보거든?
아니요, 저는 초보 아니야.
아니지, 우리 동생, 저희 동생도 쳐보잖아요.
맞아요.
잠시만요, 다 일로 와주세요. 저,
아, 이거 내 거예요.
잠시만, 다 일로 와주세요.
왜요?
스폰, 자, 지금 이벤트 타임 있겠습니다.
네.
이제부터 광물을 캐는 시간 주어질 건데요. 저쪽에 있는 상자에 거미줄을 가야 되는데, 자, 다 일로 모여주세요.
네.
어디 계세요? 잘, 다 일로 모여주세요. 자, 저기 있는 여기 돌, 여기 집 보이시죠?
네.
여기가 바로,
네 실수했어.
여기가, 바, 여기가 바로, 자, 저부터 들어갈게요. 저부터 들어갈게요.
왜요?
여기서 한 명씩 들어가서 상자를 뒤지면은 다이아랑 그런 게 나와요.
네.
알았죠? 저부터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요.
난 저요.
아, 저 용암에 아, 저 용암에 빠졌는데 어떡해요?
아, 천천히 가야 돼요, 이거는.
으아!
저도요.
네. 아, 저는 아, 잘 가요.
저, 저 주세요.
주세요.
어, 저 왔습니다. 저는 빨리 뒤지겠습니다.
아,
저는 요거?
어.
또! 왔습니다.
저도 왔습니다. 어, 다이! 야, 저 철 육십사 개 발견했어요.
어, 파이어님 빨리 하세요.
아, 죽었다.
어, 금 육십사 개!
아, 저 좀, 저 좀 때려주세요.
저 다 뒤지겠습니다. 어, 여덟 개. 제가 많이 발견하겠습니다. 오, 다이아블록!
와, 저 좀 때려주세요. 아, 렉 걸려. 짜증나.
제가 이거 다 털겠습니다. 오, 철 육십, 형 여섯 개다.
아, 근데요, 저희 아직 가지도 못했습니다.
어, 먹자.
네, 네, 파이어님 빨리.
육십사 개! 다이아블록 육십사 개 찾았어요.
아, 저 자꾸 용암에 빠져요. 아.
저도요. 야, 야, 너 죽어.
이 오빠 밟고 가야지.
어, 다이아볼로 육십 개라.
저 육십사 개 찾았어요.
어, 빨리 하십시오.
어,
안 돼! 이 오빠 다리가 빨랐어.
어, 닭고기다.
이 오빠 머리 밟고
어, 빨리요.
네!
내려왔는데.
삼십이 개씩 먹게, 삼십이 개.
아, 이 오빠 머리 올라가야지!
네. 우와! 다이아블록이다. 아, 때리지.
잘 때렸어요.
니 여기, 니만 여기 있거든? 왜 때리냐?
아, 이 사람 누구야?
이거 하나 드릴까요?
에?
이거 하나 드릴게요. 자, 다이아블록.
네.
야, 너 빨리 내려가.
감사합니다.
빨리 내려가기 싫어!
맞고 싶어요? 님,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다이아 원석이요. 자, 다른 사람은 여기 문으로 와주세요.
아, 저 아직도
아, 저,
저기, 저기,
못했습니다.
저도요. 잘 죽어요.
저희, 공팔일공님,
잘
네?
저 하비님, 파이어님, 일로, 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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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죽어요.
왜요?
빨리 갈게요.
저, 조금 더 캐시, 더, 조금 더 캐시게요?
네.
네. 저도 좀만 더.
아, 저 또 용암에 빠지네요.
이제 가. 머리 밟고 빨리 가야겠어.
머리 받고 빨리 가야겠다.
머리 밟아야,
아, 진짜.
네.
머리 밟아야 되는데.
저는
어, 메시님 오셨네요, 드디어.
네.
꿈 이루어졌어요?
야!
네.
어, 빨리.
이거 흙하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이거
제가, 저, 다만 말씀드리겠지만, 잠시만요.
아,
저 주목해주세요.
예.
밑에도 있습니다.
밑에?
밑에도 상자가 있습니다. 어, 여기 있다! 저기 제 겁니다, 여기. 육십사 개 다 있어요, 여기. 다이아블록. 저기,
근데 이거 거, 이거 부시기 어디다 하죠?
어, 됐다! 됐다! 아, 겨.
뭐요?
이거 블럭이나 그런 거 부시기 어디다 하죠?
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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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비님.
점프맵. 네?
저기 제, 어, 불쌍, 하, 아니, 파이어님.
저 파이, 아. 네?
저 불쌍하지만 제가 다이아블록 육십, 한 세트 드리겠습니다.
네?
어, 금입니다!
여기, 여기 뒤에. 너, 야, 아, 하, 하비님 저 여기 뿌렸어요.
어디요? 감사합니다.
나는,
이렇게 해서 전쟁을 제대로 해야 되잖아요. 오, 여기 밑에 이걸로 곡괭이 만들어서 캐는 거예요.
여기요!
현서님 지금 그 맨손 갖다 캐시면 안 돼요.
뭐?
아니, 그 원석을 어, 맨손으로 캐시는 이 달인님이. <laughs> 자, 이제 다 나가시죠. 다 일로 와주세요.
여기 누가 쳐요?
난 뭔데?
네! 네, 근데 저 아직도 하나도, 하나도 못 찾았는데요.
잠시만요. 다 일로 와주세요.
저도요. 저희가 다 털었으니까 그렇겠죠.
자, 다 일로 와주세요.
어떻게 가?
왔어요.
기다리세요라고요. 다 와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저 문이 있었네?
네, 여기 문 있어요.
바보.
자,
나 바보 아닌데.
나연님,
까불지 말아주십시오.
나연님 일로 와주세요. 뒤로.
여기서 나이 제일 어린 사람이.
야, 지금 여기서 나의 제일 어린 사람은
맞아.
네.
나야님입니다.
자, 일로 와주세요. 일로 와주세요. 일로 와주세요.
아, 때리지 마십시오.
저, 저 따라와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아야.
아니, 금팀은 절로 가셔야죠.
한 건데.
금팀은. 자, 다이아팀.
아, 금진 저기 있구나.
아, 나연이야, 그거.
어, 저기 있네요.
저만 따라오세요.
나연이가 나 공격했어.
그래?
아, 몇 시?
자, 다 일로 와주세요.
가자.
저기 다이아팀 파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금팀도 합시다.
자, 제가.
네, 금팀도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입냄새 나시네요.
아,
아, 누나입니다.
<laughs> 자, 자, 잠시만요. 다이아랑 어, 에메랄드가 이, 어, 저기 금팀에는 저기
아, 있는데. 여기 오세요, 여기.
네.
금팀에는 어, 상자에 금 두 개가 있을 거예요.
네.
그걸 저희가 뺏을 테니까 저 어, 하비님이랑 도현님은 어, 메시님과 파이어님은 기지에 와서 어, 그 다이아몬드 뺏어가시면 돼요.
현우 오빠, 현우 오빠.
네.
네.
그 끝까지 자기 팀 창고에 넣어야 됩니다. 자, 야, 하비님 여기 다 넣는 야, 나연 나연 나연님 현선.
이거 갑옷 입- 입어도 돼요?
아, 네, 꺼내도 됩니다.
갑옷 여기 꺼내죠.
가본 입어도 돼요. 자, 여기 아이템 꺼내씩 갈게요. 자,
이거 무기 꺼내도 돼요? 아, 무기 이거 만 무기 만 아, 만, 만들면 안 돼요?
아, 무기 다 꺼내셔도 돼요. 거기 있는 거만. 자, 나연아. 어, 그거 빨리. 그거 먹어.
야, 어디 있었어?
아니,
야, 어디? 아, 여기
다 먹었어.
가빠 했어?
응.
이거 먹어?
네, 하나씩, 하나씩만. 아니, 이거를 가빠 입었어?
야, 칼 어디 있어?
칼을.
내가 살아있어? 칼, 칼, 칼 어디?
이거 나무 어디 있어?
칼 어디 있어?
아, 내가 나무 만들어서 막대기 넣어놓을게.
없었어요. 아, 어디 있었어, 근데?
나 나무 죽었어. 네, 여기 있었습니다.
죽어서.
아, 나무 막대기 엄청 많이 넣으면 되니까.
칼 드릴까요?
네, 저보다 싸움 잘하니까 칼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나무, 나무, 두 번째 나무 두 개만 가져가. 두 개만.
저 활이 활을 잘 쏘거든요.
아, 두 개만. 둘. 둘. 오케이. 그걸로 만들어.
나는
여기 있습니다. 저 활 있습니다.
너는 있잖아. 넌 없어?
네, 저도 활이 있습니다.
네, 갑시다.
하나, 둘.
지금 하, 해요?
아, 잠시만요. 카운트다운 좀 이따 셀 거예요.
네.
좀, 죄송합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하얀, 아니, 판. 네, 신님 여기서 돼지고기 있잖아요. 이거 닭고기 넣어놓을 테니까 이거 삼십이 개씩 먹죠.
네. 갑시다.
잠시만, 잠시만. 준비된 사람은, 어, 해주세요.
네.
삼십이 개 갖고 가요.
시작. 네.
현우 오빠, 우리 팀 공격하는 건 아니지?
네.
네,
다이아가 뭐?
우리 팀블로 공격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죄송합니다. 갑자기 방송이 꺼졌네요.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네.
네, 이제 전쟁을 시작하죠?
현우 오빠 따라가고 있어.
네, 전쟁합시다. 이제 막 블럭 갖다가 뭐, 공격해도 되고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갑시다.
네, 이거 창고 뒤지기 없죠?
네, 창고는 뒤지기 없고, 그걸 훔쳐가시면 돼요. 그, 그, 그 다이아를.
금.
열 개 들어있을 거예요.
저희는 금 아니에요?
금이 열 개 들어있습니다, 저희는.
저희는 금.
네, 금 두 개가 있을 건데.
S 뭐 이거 다른 나연이야?
네, 갑시다.
어.
네, 시작인가요?
쟤네 어,
근데 왜 나한테
자, 이제 시작입니다.
네, 써주십시오.
저기 있다.
어, 물겼잖아.
쟤네 저기 있다.
네. 에? 잠깐만. 현우님 이거 아까 저 이거 금이 열 개였는데 왜 저한테 한 개 더 있죠?
금이 열 개였는데 지금 창고에 아홉 개밖에 없어요?
아니요? 열 개인데 저한테 한 개 더 있어요.
지금 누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아, 야, 지금 왜 와?
지금 싸우는 거예요.
미안해, 현수 오빠. 현수 오빠 내가
싸우는 겁니다, 지금.
뭐야, 왜 지금 싸워? 잠깐만, 우리는 금칼이 한 개밖에 없어.
아, 다이아칼을 만드셔야 되죠.
아, 만들면 안 된다면 니네가.
저희 다 만들었어요.
자, 활동이 안 됩니다.
네, 활동 안 하죠.
와, 다 먹어야지!
뭐 활동이 안 돼.
활동했어요. 돼요, 이제. 아까부터 됐어요.
고기다! 고기!
저 도현, 저 메시님 활 잘 쏘.
말하고 죽여.
메시, 저 하빈이 지금 걸어오는 것 같은데, 뭔가? 아, 하빈이 아이템 꺼내시네요. 에이, 도현님 지금 고기 먹으시네요.
나 지금 창고 보고 있다가 죽었어.
네네네, 창고, 창고, 창고요.
음.
아, 하빈이. <laughs> 하빈이 지금 맨손 갔다가 지금.
나 나연이만 죽여야지.
우와, 닭고기 엄청 많다, 여기. 야, 도현이 죽었어. 육십사, 육십이 개 있어, 도현이한테. 야, 얘들아, 도현이한테 닭고기 육십이 개 있어.
야, 왜 육십. 아. 합쳐서. 나 삼십 개밖에 안 갖고 왔는데.
봐봐요. 육십일 개 있어. 야, 저 차, 창고에 넣어놓을게요, 창고에.
뭐야, 뭐 털어야
하빈님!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맨손이야.
맨손 덤비세요. 거들어만 넘어.
현수 오빠 나 갈게.
아, 저, 네, 저기, 저에게
아, 그만, 하빈님이 뒤에.
나 닭고기 삼십이 개 있어.
불리합니다.
야! 야! 이때, 이때 빨리 금 두 개를 훔쳐야 돼요!
여기에서?
나 그만 개 있어!
네! 네, 아니, 금 두 개.
그거 아니야, 내 거야.
빨리.
그건 나한테 있던 거야.
아, 빨리 찾아야 돼요. 빨리 찾아야 돼요. 빨리 창고 털어가지고, 그거 빨리 없애야 돼. 이씨!
근데 그거, 그건, 그건 포함 안 돼.
그 오빠 거 한 건데.
나이스, 죽였다.
그니까 그건 내 거였어.
이거 십, 열 개 있다.
어, 나연아, 금 털었냐?
어?
나연이 금 털었습니까?
야, 현수야, 니 금 털었어? 아니, 아니야. 아니, 열 개 있어, 열 개?
야, 여기 열 개 있어!
어디, 어디?
어, 근데 왜 까붑니까?
어디?
아, 여기 있었는데, 아까?
아, 나 왜 까불어? 그니까.
아, 맞다. 우리 상자에 넣어놓자, 다이아를. 제가 가겠습니다. 어, 어. 제가. 현사님 죽으셔도 돼요. 제가 충분히 갈 거예요.
네, 잠깐만요.
나연이 잘하네요.
아, 저는 진짜 저 왼손입니다.
메시. 아, 아.
잠시만, 저기 누구 있는데. 이거 누구지?
도망가자.
에!
아, 진짜. 창고 털고 있어.
다 먹었다.
금 두 개 없어졌어요?
나 금 세 개.
그럼 이렇게 할까요? 금을 모아가지고 할까요?
아니.
야, 이거, 이거 다이아 언제 털면 이기는 건가? 네, 다이아.